그 구독자예요, 구독자.
아, 그러자. 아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오케이. 와, 어, 집 따라하기 어려워. 오케이, 세리. 어, 아니 그 자기학고님 아니에요?
에?
맞죠?
뭐요?
그게 안 되는구나.
누가 가져오신 거예요?
아, 내 구독자.
와, 진짜.
내 구독자예요, 내 구독자.
우와, 우와, 깃발을 들고 다녔어요?
아, 예.
와, 대단하다.
야, 한번 보여줘, 한번.
아, 보여줘요, 보여줘요.
나한테 한 것처럼 보여줘. 가자. Vamos.
오, 와.
<laughs>
자, 준비됐으면. 자, 우리 그리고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박수 올라가세요.
좋아. 뭐, 와. 해보, 해보니까 어때?
와. 야, 이거를 너네가 한다고?
야, 이거 힘-
우와.
축구에 미치면 이렇게 할 수 있어.
대단하다. 와.